지난 한 주도 건강하게 보내셨습니까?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TV닥터 인사이드의 곽동훈입니다. 어르신 여러분들 소변 문제 때문에 좀 힘드신 분들 많이 계시죠? 저희 프로그램에 하부 요로 증상편 찾아보시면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그 얘기 말고 다른 얘기 해볼 겁니다. 만약에 내 소변에서 피가 나오면 어떡하죠? 소변에서 피가 나온다면 뭐부터 의심하십니까? 방광의 염증? 전립선의 염증? 예, 다 맞는 얘기고요. 그리고 방광암도 의심을 해보셔야 합니다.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미 치료를 받고 계실 거예요. 방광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친절한 오늘의 닥터 이분과 함께합니다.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남종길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의 어, 비뇨의학과 남종길입니다.
네, 선생님 모시고 오늘 방광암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기초학습은 필요합니다, 선생님.
네, 네, 네.
방광이 어디쯤에 있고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음, 방광은 어, 우리 보통 아랫배라고 하죠.
네.
그 성기 위쪽에 그 치골 뒤쪽 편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네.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역할은 우리 콩팥이라든지 이제 거기서 오줌이 걸러져서 그게 이제 요관을 타고 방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방광, 그 소변을 모았다가 또 소변이 가득 차면은 또 배출을 하게 되고, 단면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게 점막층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뭐 점막하층, 근육층 이렇게 층이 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점막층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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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점막층은 우리 이제 요로상피세포라고도 말을 하고요.
음.
그 암이 잘 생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보통 요로상피암이 방광암이고, 그래서 이제 가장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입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저희가 저 그림을 일부러 보여드리는 이유가 사실은 오늘 있습니다.
예, 예.
방광이 요렇게 있고 그 위로 요관이 있고 그 아래로 요도가 있는데 요 그림을 한꺼번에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죠.
예. 예, 예. 여러 가지 이제 발암물질이라든지 그게 소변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그게 이제 요로상피세포 전체적으로 다 타고 내려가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요로상피세포라든지 또 오줌이 저장되어 있는 방광세포라든지 모든 곳에서 암이 생길 수가 있고, 그게 이제 요로상피세포로 암이라고 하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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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모든 곳에 다 생길 수 있다. 이제 요로상피세포암이라는 건 방광암뿐만 아니라 신우라든지 요관에 생기는 암, 요도암도 다 같은 계열의 암이라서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
음. 음. 예. 예, 예. 저 그림에 들어가 있는 저 조직 어디에라도 같은 성질의 암이 생길 수 있다.
예.
그래서 재발도 많이 한다라는 얘기를 저희들이 미리 오늘 뜸을 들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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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 방광암도 사실은 다른 암들과 마찬가지로 아까 그 층, 어느 깊이까지 침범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음.
그 우리 방광암은 우리 뭐 보통 모든 암들은 뭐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이런 식으로 다 나가게 되죠.
그렇죠.
근데 방광암은 조금 다른 게 어, 방광을 드러내버리고 나면은 이제 이 그 사람의 그 인생이 바뀌는 수술이라고 하거든요.
예. 음. 음.
삶의 질도 굉장히 나빠지고, 그래서 방광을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게 방광에는 이제 근육층까지 뚫었는가 안 뚫었는가 가장 중요합니다.
음. 예.
보통 방광 근육을 뚫고 나면은 밖으로 굉장히 잘 번지게 되고 또 완전 절제가 힘들거든요.
예. 네. 음, 음. 예.
그래서 근육을 침범한 방광암, 그리고 그거는 이제 보통 방광 적출의 대상이 되는 암입니다.
음. 네.
그리고 방광 그 침범하기 전까지 단계, 근육 앞에까지 한 단계는 우리 단순한 경요도 방광 절제술이라는 긁어내는 수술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이제 그걸로도 해결이 잘 되는 단계라서 크게 근육을 침범했다 안 했다로 먼저 분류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그 또 그 다음 병기에 따라서 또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예. 음. 예. 네. 그러니까 깊이 침범을 안 하고 얕게 침범했을수록 치료가 쉬워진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조기에 일찍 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요, 요 얘기를 이제 저희가 드릴 겁니다.
예.
어, 주변에 방광암으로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비교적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이라고 제가 들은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연세에서 많이 겪게 되시는 거예요?
음, 이게 실제로 그 이게 이제 국내 데이터는 또 최근에 좀 발표된 것도 있는데 어쨌든 평균적으로 어 남자분에서 한 거의 삼 대 일로 여자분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이 생기고요.
음. 네. 네.
예, 압도적으로 많이 생기고 평균 연령이 한 칠십삼 세 정도 되거든요.
남자분이 많다. 예. 음.
그러니까 아주 고령층에서 많이 생기고 있고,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굉장히 급속도로 노인 인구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거의 십 년 동안에 이제 국내 통계 자료 같은 걸 보면은 거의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급격하게 많이 증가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그 칠십 대, 팔십 대 거의 비례적으로 연령에 따라서 그 환자 수가 굉장히 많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남성분이 많다, 칠십, 팔십 대 분들이 많다. 그리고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
예, 예.
이렇게 결론을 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오프닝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변에 피가 나오면 어떡하죠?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방광암의 신호로 혈뇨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혈뇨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라면은 아무 증상 없이 그냥 육안적으로 혈뇨가 나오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음. 어. 아프지도 않고 쓰리지도 않고 그냥 피만 나오는 게 그게 중요하다.
예, 예, 예. 예, 우연히, 예, 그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고, 그런 경우에 우리 뭐 한 정말 검사를 해보면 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실제로 방광암이 나오거든요.
음. 네. 아, 그래요. 어, 어.
굉장히 좀 많은 빈도죠.
예.
그리고 또 그게 아니더라도 뭐 만성 그 방광염 증세라든지 전립선염 증세라든지 이런 증세가 뭐 적절한 치료를 병원 가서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치료가 안 되고 계속 간다든지, 또 그런 경우도 한번 검사를 해보면 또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음. 어. 네. 예, 예.
그래서 보통은 혈뇨가 있으면은 일단은 무조건 검사를 받아야 되는 게 원칙이고, 또 혹시나 이제 혈뇨가 있다 하더라도 뭐 갑자기 엄청나게 뭐 옆구리 통증이 동반된다든지 그런 건 결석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음. 음. 어. 요로 결석 때문에 피가 나온 거다.
예, 예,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어, 증상이 있다면은 암보다는 다른 걸 먼저 의심을 해보는 게 원칙이지만, 그래도 어, 한 번씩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자주 있기 때문에 뭐 어찌됐건 혈뇨가 있으면은 반드시 비뇨기과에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다.
어. 예. 어. 네. 어. 음. 어. 아픈 경우는 없이 보통 다 그냥 피만 나오나요? 아니면 좀 이렇게 통증도 같이 있고 그래요? 어때요, 환자분들?
그 보통 통증이 있거나 이런 경우는 먼저 다른 것부터 의심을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뭐 출혈성 방광염, 굉장히 뭐 오줌이 자주 마렵고 막 오줌 눌 때마다 아프고 이러거든요.
예. 예. 예.
뭐 아니면 또 요도염도 뭐, 뭐 마찬가지일 거고.
예.
그다음에 통증이 이게 진짜 말도 못하게 아프다 이런 거는 대부분 다 결석이라든지 이런 계통이고, 어쨌건 이런 오줌이 잘 못 누고 이런 증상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염증이라든지 다른 이유 때문에 피가 나는 경우가 제법 많거든요.
음. 아, 예. 음. 음. 네.
어, 이런 거는 그래도 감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병원에 와서 뭐, 뭐 확인을 해보는 것도 맞고, 근데 실제로 대부분의 방광암 환자분들은 그냥 육안적 혈뇨가 나왔다, 근데 나는 뭐 아무렇지도 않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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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제가 가끔 친구들한테 받는 전화 이런 거 있습니다.
예, 예, 예.
내가, 내가 한 달 전에 피가 나왔어, 소변에.
아.
근데 그 뒤로는 한 번도 안 나왔어. 지금은 괜찮아. 근데 이것도 검사 받아야 되니? 이렇게 물어봐요.
어, 당연히 이건 검사를 받아야 되고요. 예, 우리 방광 안에 뭐 종양이 있다고 하면은 그게 이제 한번 피가 터지면은 그게 계속 나는 건 아니거든요.
받아야 돼요. 네. 음. 네.
실제로 뭐 코피가 난다 하더라도 좀 지나면 멎어버리잖아요.
네.
방광에도 종양에서 우연히 피가 났다가 저절로 치유가 돼서 그냥 멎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예.
어쨌건 혈뇨가 났다는 거는 원인을 반드시 찾아봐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면은 어, 상당히 많은 수에서 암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음. 네. 예. 음. 소변에 피가 한 번 나왔다 하더라도 이거는 지금 이제 안 나온, 안 나오는데 그래도 검사를 받아보셔야 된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위험 뭐 요인 같은 것들 중에서도 담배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그런 그 담배 자체가 또 발암물질이 되거든요.
어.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거랑 노출이 많다든지, 아니면 또 이전에 뭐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든지, 아니면은 페놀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또 뭐 방향적 아민의 그런 발암물질들이 있거든요.
음. 어. 네. 예, 예.
그런 발암물질들에 이게 이제 좀 접촉이 많은, 예를 들어서 뭐 가죽 같은 걸 가공하는 직업, 혹은 뭐 염색 공장에서 뭐 그 염색하는 직업, 뭐 그런 직업들이 굉장히 그런 발암물질들이 노출이 많이 되거든요.
음. 예. 음. 음. 예.
좀 매연이라든지 또 우리 납 같은 거랑 많이 또 노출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페인트라든지 뭐 이제 그런 분들도 이 방광암이 상당히 많이 발견되거든요.
예. 아, 아, 아.
그래서 어, 혈뇨가 나오거나 이런 고위험군이 있는 분들이라면은 뭐 무슨 이유가 있더라도 이제 꼭 건강검진을 받으셔야 됩니다.
예. 음. 어. 그렇죠. 여성분들은 이제 이 해부학적 구조상 방광염을 자주 앓게 되시잖아요.
예.
내가 젊어서 너무 방광염을 자주 앓았다. 이게 나중에 방광암이 될 수도 있느냐? 어때요?
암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뭐 방광 내에 결석이 있다든지 뭐 이물질이 있다든지 이렇게 만성적인 자극이 돼가지고 생기는 암 종류도 있긴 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보통 엄밀하게 말하면 염증과 암은 사실 별개의 병이고요.
음.
암이 있는데 그 증상이 이제 방광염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대로 된 치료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재발되고 할 때는 한 번 정도는 검사를 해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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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알겠습니다. 일단 별개다, 별개다라고 알고 있겠습니다.
예, 별개입니다.
잠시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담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예. 담배는 호흡기로 들어가는 거고 소변은 이제 따로, 딱 길이 따로인데 이게 왜 이렇게 연관이 깊은 겁니까?
발암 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엄청나게 많죠.
예, 그게 이제 우리 폐로 들어가서 그게 이제 우리 전신 순환을 하게 되거든요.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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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아다니고 그게 이제 간이라든지 뭐 신장을 통해서 배설을 이제 대사가 되면서 배설이 되게 되는데, 어, 그 과정에서 더 독한 또 발암 물질로 바뀌기도 하고요.
피를 향해서, 피를 통해서 돌아다니고, 어. 예. 예. 그래요?
예.
어.
그리고 또 신장으로 그 소변이 들어갈 때 그 이제 아주 농축된 그 발암 물질들이 내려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들여 마시는 것보다 훨씬 더 고농도의 발암물질 형태로 해서 내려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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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다 돌다 피를 통해서 돌다 나중에 걸러져서 소변으로 내려갈 때 소변 안에도 이미 발암물질들이 고농도로 농축이 돼 있어요.
예, 예, 걸러져 가지고, 예, 예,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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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 들어가 있고, 예, 그리고 또 그게 방광 안에 오래 또 고여 있게 되면은, 그렇죠.
아, 저장하고 있잖아요, 오랫동안.
예, 그게 이제 발암물질이랑 요로 상피세포랑 이렇게 계속 점막에 접촉을 하다 보면은 그 방광 점막 자체가 또 변성이 가거든요.
예. 예. 예.
또 이제 그런 과정에서 암이 훨씬 더 잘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돌아 돌아서 결국은 방광까지.
예, 예, 예. 예.
그러면 아까 우리가 길도 이렇게 말 보여드렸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방광에 고여있는 그, 그 위쪽에 요관을 타고 내려올 때도 요관도 발암물질에 노출이 되고, 마지막 요도도 또 노출이 되고, 이래서 결국은 나중에 방광암을 치료를 해도 어디에든 또 생길 수 있다.
예. 예, 그렇죠. 예, 노출되고. 예.
요건 저희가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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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광암의 가장 위험한 물질은 담배다. 맞습니까?
지금 현재 뭐 직업적인 요인이 없다면은 가장 대표적인 게 담배죠.
음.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좀 불안하신 분들은 이제 그런 분들이겠네요. 남성, 나이 많으신 분들, 직업적으로 뭐 벤젠 같은 것들 오래 다루신 분들, 담배 오래 태우신 분들, 음. 그런 분들이 소변에 좀 뭔가 비친다.
예.
바로 검사를 받아보셔야 되는 겁니다.
예.
예, 검사를 받아보면 이제 어떤 검사 선생님 해주세요?
가장 먼저 보는 거는 우리 방광 내시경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 방광암은 어, 이게 이제 형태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점막에만 옆으로 이렇게 쫙 그 퍼져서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는 초음파 검사든 영씨티 검사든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예. 네.
이게 모든 거는 직접 눈으로 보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네.
이게 직접 눈으로 봐서,
우리 위나 대장 보는 그 내시경처럼 생긴 걸로.
그렇죠. 예, 예. 그런 내시경처럼 생겼는데 조금 더 가늘고, 예, 조금 더 길이가 좀 짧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 요도를 통해서 그 내시경을 집어넣어서 이제 방광을 이제 그 위아래로 이렇게 좀 살펴보거든요.
예. 예. 네. 예.
혹시나 이제 저런 혹, 예, 예, 저런 혹 같은 게 보이거나 하면은 저건 아, 이거는 방광암이다.
사진에 지금 나오고 있네요. 네네. 예. 예. 예.
바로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우리 위 대장 내시경 할 때처럼 이렇게 바로 조직 검사를 탁, 탁 떼서 하시나요?
조직 검사를 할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 저기 이제 방광 쪽은 또 암 자체가 혈관이 굉장히 많은 종양이라서 그거를 또 잘못 뜯어버리면 또 피가 굉장히 많이 나고 육안적으로도 거의 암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구별이 되거든요.
예. 아, 아. 피가 날 수 있어서. 어. 어, 어.
그래서 암이 맞다고 싶으면은 이제 그 다음 단계로는 수술방에 가서 이제 저거를 절제를 해버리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예. 음. 네. 어, 그러네요.
예.
이렇게 이제 방광 내시경이 보통 주 진단이 되고 씨티도 찍으시는 경우가 있다면서요?
예, 예, 예. 어, 씨티는 이제 암이 방광 밖으로 벗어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그거는 내시경만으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방광암이 이제 강하게 의심이 되고 그러면 이제 암에 이제 어느 정도까지 퍼졌는지 범위를 보기 위해서 저희가 씨티를 찍는데 어, 저 왼쪽에 그림 같은 경우는 그 전체적으로 암이 그냥 방광 안에 가득 차 있는 모양이거든요.
음. 예. 음. 네.
저런 경우라면은 사실은 긁어내는 수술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예.
저런 경우는 방광을 드러내는 쪽으로 결정을 할 거고, 오른쪽에 있는 또 사진 같은 경우는 화살표를 표시를 해놨는데 아주 작은 혹이 하나 있는 거, 예, 예, 예.
그렇겠네요. 예. 음. 네. 볼록하게 하나 솟아있네요. 어.
저거는 그냥 내시경으로 긁어내도 또 제거가 잘 됩니다.
네.
그래서 저런 경우와 이제 이런 경우 구별을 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추가적으로 그 암이 진단과 동시에 또 영상 검사를 같이 하게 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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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분들은 이제 방광 내시경만, 어떤 분들은 씨티도 같이 찍어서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수술하시나요? 치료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방광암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방광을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좋거든요.
그래, 그래야죠.
그렇죠.
그래야죠. 어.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좋은데 경요도 방광암 절제술이라는 수술이 있습니다. 그 내시경처럼 그 기구를 집어넣어서 그걸 갈고리 같은 전기칼로 긁어내버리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조직을 채취를 해서 어, 이 조직이 진짜 암이 맞는지, 암도 종류가 많습니다.
네. 예.
순한 암도 있고 독한 암도 있고 돌연변이도 있고.
예.
그래서 이게 암 조직 자체가 얼마나 독한지 얼마나 순한지 그것도 구별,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뿌리를 파거든요.
어디까지 침범했는지 이런 것도 보시고. 예, 예.
이렇게 뿌리를 파서 근육까지 뚫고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이런 자료를 가지고 방광을 살릴 수 있는 경우라면은 이제 재발 방지 치료 쪽으로 방광에 뭐 약물을 넣는다든지 재발 방지 치료 쪽으로 많이 하게 되고, 만약에 뿌리를 뚫었다든지 아니면은 뭐 굉장히 독한 뭐 돌연변이 계통의 암이 나왔다든지 할 때는 그때는 이제 방광을 적출적으로, 예, 이제 우리가 계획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예. 예. 네. 음. 네. 예. 적출하는 쪽으로. 어, 어. 저게 이제 저렇게 요도로 들어가서 안에서 이렇게 뭐 막 아까 긁어낸다고 표현도 하셨는데 아픈가요?
예. 예. 사실은 전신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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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전신 마취해요. 예, 예.
전신 마취를 수술을 하니까 사실 환자분은 전혀 감각이 없죠.
예. 모르시고.
예.
어.
방광에서도 신경이 많은 부분이 있거든요.
네.
뭐 방광 삼각부라든지 이런 데는 굉장히 신경이 많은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종양이 생기거나 하면은 이제 수술하고 나서도 한동안 좀 뭐 쩌릿한 통증이라든지 이런 게 좀 올 수 있습니다.
예. 음. 네. 어, 어. 예. 음. 예. 제가 보기에는 시술 정도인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우리 뭐 용종을 떼, 대장 용종을 떼는 것처럼 어, 이게 전기 칼을 이용해서 그냥 그 우리 막 튀어나온 부분이랑 그 뿌리가 확실히 보이면은 그것만 잘라버리면 되거든요.
예, 예. 음. 네. 예. 예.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끝날 수도 있고, 근데 보통은 이제 암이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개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걸 다 제거를 하다 보면은 예, 수술이 그 용종 절제하는 것보다 조금 복잡은 한데 그래도 어, 보통 한 삼, 사십 분 정도는 예, 끝.
예. 아이고, 음. 예. 네. 삼, 사십 분. 생각보다 오래는 걸리지 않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 단계가 우리가 관리하기 제일 좋은 단계죠.
어. 어.
예, 근육을 침범하기 전 단계.
예. 가장 바람직한 건 이제 조직만 뜯어내고 끝낼 수 있는 게 가장 바람직한 거.
그렇죠. 조직 뜯어내고 그리고 이제 재발 방지 치료 쪽으로 가는 게 가장 예, 좋죠.
어. 음. 조직을 뜯어내고 재발은 굉장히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거를 했지만 여기서 언제든지 또 생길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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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재발하는 거를 뭐, 뭐 예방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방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약물 같은 걸 이렇게 좀 넣어 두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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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약물들이 뭐예요?
방광암은 그 방광 점막 전체가 이제 우리가 발암물질에 노출이 돼서 변성이 다 가서 이제 그냥 전암 상태라고 보거든요.
음. 어.
암이 잘 발생하는 상태.
예. 어, 어.
그래서 시간을 두고 암이 계속 올라오는 거라고 보통 해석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처음에 혹이 보이는 걸 없앴다고 하더라도 다른 데서 계속 암이 생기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걸 억제를 해주기 위해서 하는 게 이제 우리 면역 세포 같은 걸 이용해서 뭐 좀 돌연변이 세포들을 잡아내는 치료를 한다든지, 대표적인 게 뭐 비씨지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음, 음.
비씨지 치료.
옛날에 우리 결핵?
예, 맞습니다. 예, 그건데 방광에 집어 넣, 넣고 나면은 그게 이제 뭐 암세포라든지 그 달라붙어서 또 면역 반응을 유도를 해서 암세포를 없애는 그런 치료도 있고요.
예, 예, 예. 음. 예. 어. 희한하네요. 어, 어.
예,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항암제 계열 약 중에서 또 일부 약들이 또 방광에 집어넣으면은 굉장히 효과를 보는 약들이 있거든요.
네. 예. 음. 음.
그래서 항암제 계통 약을 넣는, 넣기도 하고, 또 최근에는 뭐 면역 치료제 이런 것들이 막 많이 나오면서 이제 그런 것들도 지금 현재 막 임상 시험을 거쳐서 조만간에 아마 상용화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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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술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예, 뒤에도 한 거의 스케줄이 한 일, 수술하고 한 달 정도 뒤에서부터 시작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와서 한 대여섯 번 이제 방광에 약물 넣는 치료 같은 걸 하게 됩니다.
어. 음. 예. 어. 예, 예. 어, 시술을 받으시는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귀찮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재발을 굉장히 잘해서 그렇다면서요.
그렇죠. 예.
재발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어, 실제로 우리 방광암이라는 거는 뭐 순환암도 있고 뭐 독한 암도 있고 하는데, 저희 이제 의학적으로는 이제 개수라든지 뭐 개수가 많다든지 크기가 얼마나 큰 암이었다, 그 다음에 뭐 암이 얼마나 독한 암이었다, 뿌리를 좀 내렸다 말았다, 이런 걸 가지고 분류를 하는 통계 자료가 있거든요.
음. 음. 어. 네. 네. 네.
이제 그런 걸 근거로 해가지고 만약에 굉장히 좀, 어, 완전히 고, 고등급의 암이다, 아주 독한 암이다, 이렇게 나오면은 뭐 심지어는 근육을 침범 안 해서도 방광을 적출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어.
굉장히 순환암 같은 경우 사실 아무 치료도 안 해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근데 보통은 한 고등급 정도, 한 약간 독한 암 정도가 제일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경우는 만약에 우리가 치료를 안 하고 내버려 두면은 거의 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재발을 하거든요.
예. 음. 내버려두면 절반 이상에서는 재발을 해요.
예, 재발하거든요. 예, 예, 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 이런 약제들을 써주면은 전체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재발하는 걸로 확, 확률을 확실히 낮춥니다.
어. 어. 예.
근데 약을 넣는다고 해서 재발을 안 하는 건 아닌데 재발할 확률이 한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되는 환자들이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많이 떨어뜨리기 때문에 저희가 그냥 그런 치료를 하-, 하게 됩니다.
아. 네. 음. 음. 어. 일단은 그냥 재발한다 생각을 하시고 계속 관리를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저희도 설명을 할 때 평균적으로 한 세네 번 정도는 수술할 가능성이 많다.
어, 어.
그런 식으로 설명을 좀 하고 들어갑니다.
어, 어. 알겠네요.
예.
이제 이 그래도 이 경우는 이렇게 그, 이렇게 기구를 넣어서 이렇게 긁어낼 수 있는 시술로 끝난 분들 얘기고, 이제 방광 적출하신 분들, 쉽게 말하면 이제 방광을 드러내야 했던 분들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음. 음, 음. 예.
방광을 드러냈습니다.
예.
방광이 없습니다. 이제 어떻게 합니까?
예, 예. 어, 방광이 가장 중요한 게 소변을 모으는 거거든요.
예.
소변도 모으고 그거를 배, 배출도 시키고 하는 건데, 이제 소변은 계속 만들어져 나오는데 이게 저장할 데가 없-, 예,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이제 아이디어가 방광을 배 밖에다 만들어주는 거죠.
예. 예. 저장을 해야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소변 요루 주머니라고 하는데 주머니를 배 밖에 붙여서 그 오줌이 이제 그 요루 주머니로 들어가게, 예, 주머니를 만들어서, 그렇죠.
예. 예. 밖에 소변 주머니를 하나 이제 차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예, 좀 불편하긴 불편합니다.
굉장히 불편할 것 같은.
근데 이렇게 하는 수술이 한 가지가 있고요.
예. 예.
또 다른 한 가지 타입은 이제 이런 게 많이 불편하다 보니까 어, 인공방광이라고 해가지고 소장을 잘라서 이제 거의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자르거든요.
예. 네. 예. 예.
잘라서 그거를 또 세-, 음, 세-, 그 세로로 좀 자르고 또 우리 또 꼬매고 해가지고 야구공처럼 만들어주거든요.
음. 네. 예? 예.
야구공처럼 공처럼 만들어서 그 한, 한쪽 끝을 요도랑 연결을 하고, 방광 드러내고 나니까 요도만 남아 있잖아요.
예. 예. 음, 음.
요도랑 연결을 해주고 남은 부분은 요관이랑 연결을 해주고 해서 그걸 갖다 인공방광 수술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서 그렇게 인공방광으로 해서 관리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주머니를 차든지 만들든지.
저는, 음, 저 같으면 소변백을 차는 건 굉장히 불편할 것 같은데 요즘도 그 시술을 하십니까? 아니면 요즘은 인공방광을 많이 만들어 주세요? 어.
인공방광은 근데 이제 상당히 관리도 힘들지만 어, 이게 인공방광 자체가 방광하고 똑같진 않거든요.
음.
그냥, 그냥 주머니거든요.
그렇겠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오줌이 자주 차는지 그 감각도 사실은 별로 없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어, 오줌을 또 눌 때 이게 이제 힘이, 우리가 방광은 수축을 하지만 이게 수축을 안 하는 그냥 주머니 상태로 있기 때문에 배에 용을 써서 배의 힘으로 오줌을 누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환자분이 이제 근육이 좀 있고 그래도 힘을 좀 쓸 수 있고 이제 그렇게 되는지도 중요하고, 더 중요한 건 인공방광 관리가 굉장히 좀 초반에 되게 까다롭거든요.
음. 예. 음. 그래요?
그래서 인공방광에 대해서 이제 오줌이 마려운 걸 어떻게 감지를 하는지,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그런 게 교육이 좀 잘 될 분들을 보통 인공방광을 하고요.
음. 예. 음. 어. 어, 어, 조금 연세가 조금 젊은 분들.
예, 예. 그래서 보통은 저희는 이제 칠십오 세 정도 기준으로 잡아서 그 밑에 분들은 그래도 인공방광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해드리는 쪽이고, 그 만약 그 이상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예, 아, 좀 차라리 주머니를 해두는 게 나중에 합병증이라든지 어, 병 관리를 위해서 불편하긴 불편하시지만 그 환자분 병 관리를 위해서는 훨씬 그게 좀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해드리고, 어. 예. 어차피 누워서 생활을 하셔야 되고 뭐 이럴 것 같으면. 네. 어, 어, 예. 어. 아, 환자분의 현 상태에 따라서 어떤 시술을 하시, 수술을 하실지가 결정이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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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수술이 그 방광을 적출하고 인공 방광을 만드는 이게 비뇨의학과 선생님께서 하시는 수술 중에 제일 큰 수술이라고요?
아, 아마 가장 큰 수술로, 예, 보통.
예, 시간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어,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주머니를 찾는 수술 같은 경우는 한, 한 네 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리는 수술이고요.
예,
어, 어, 그리고 이제 인공 방광 같은 경우는 한 다섯 시간 정도 보통 걸리는 수술.
예, 어, 거의 하루 종일 이 수술 하나만 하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수술하고 나서도 또 상당히 또 관리를 해야 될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죠? 어, 예, 예,
그래서 수술도 힘들고 수술 후에 관리도 힘들고, 예, 좀 그런 수술입니다.
예. 아니, 이게 쓰리디 프린터로 집도 짓는 세상인데 이게 뭐 그런 걸로 이렇게 방광 하나 만드는 거 어떻게 좀 안 되나요, 선생님?
예. 그러니까 아, 아닙니다.
바보 같은 질문인가요? <laughs>
이게 실제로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 우리 요새 뭐 세포 배양을 통해서 이제 그 방광 점막 세포도 만들고 뭐 근육 세포도 만들고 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방광 모양의 틀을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그런 세포들을 이식을 시켜가지고 인공 방광을 하는 시수, 시도가 많이 되고 있는데, 어, 근데 방광이라는 거는 우리가 단순히 주머니가 아니라 오줌 누, 찼을 때 감각도 있어야 되고 또 수, 예, 예, 그렇죠.
예. 음. 예. 예. 그렇죠. 아, 나 찼다. 이제 소변 봐야 되겠다. 요걸 느껴야 돼.
예, 느껴야 되고 수축도 해야 되고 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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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흥! 하면 이렇게, 이렇게 줄어들어야 되고, 어.
이제 그게 지금 어, 그까지 할 수 있는 단계는 지금 현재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실험적으로는 하고는 있는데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아직 성공은 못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어. 참 단순하게 생긴 장기인데 이게 굉장히 예민해서 인공적으로 만들기가 그렇게 어렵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오죽하면 소장의 일부를 잘라서 만드는데 그것도 제대로 역할을 잘 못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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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자, 오늘은 이 얘기를 꼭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방광암은 치료를 받았는데도 재발을 굉장히 잘합니다. 오늘은 이 얘기를 제가 반복해서 드리게 되는데 이게 굉장히 그만큼 중요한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방광이 전체적으로 이제 변성이 간 분들에서 계속 시간을 두고 계속 암이 올라오거든요.
네.
보통 그런 양상이어서 재발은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그 우리가 좀 그 약간 고위험군의 그 방광암 같은 경우는 근육을 침범을 안 했다 하더라도 그 재발 가능성이 한 칠십 퍼센트까지도 가거든요.
음. 네. 어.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면 확률을 낮출지 이제 여러 가지 방광 내 약물 치료 같은 것들이 계속되고 있고요.
예. 음.
또 설사 또 방광을 드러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방광을 적출했던 경우라면은 방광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요관이라든지 뭐 신우 쪽이라든지 요도라든지 이런 부분도 이제 요로 상피세포가 남아 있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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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도 암이 잘 생기기 때문에 또, 또 생기고 나면 또 그 부분을 또 제거를 해줘야 되는 뭐 그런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음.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그 암이 원체 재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방광 재발 쪽도 중요하지만 특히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거는 근육을 침범하지 않은 방광암이 근육을 침범한 방광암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네. 성질이 바뀌네요.
예, 바뀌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관리가 긁어내는 수술로 이제 관리가 잘 되던 암이 그냥 방광을 드러내고 그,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그런 아까 말씀드린 그런 큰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어, 이제 이게 얼마나 정도의 확률로 이 가능성이 있는가 이런 걸 봐가지고 이제 원체 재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비근침윤성 방광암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악성도가 높아 보이는 방광암이 방광에 쫙 깔려 있으면은 뭐 그런 경우는 또 방광 적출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음. 네. 음. 예. 음. 예. 방광이 그대로 아직 살아있건 아니면 방광 전체를 드러냈건 어쨌든 간에 재발은 잘 된다. 그래서 반드시 추적 검사를 하셔야 된다.
예, 재발. 예.
이 추적 검사는 어느 기간 간격으로 받으셔야 돼요?
근육을 침범을 안 한 경우라면은 이제 내시경 검사가 가장 기본이거든요.
예.
그래서 보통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예, 예, 내시경하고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관이라든지 다른 음.
내시경만. 네. 예.
쪽에서도 암이 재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씨티 같은 거라든지 이런 영상 검사를 일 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해가지고 혹시 다른 데 재발한 건 없는가 그것도 봐야 되고요.
예. 음. 음. 예. 예.
그 방광 쪽은 뭐 내시경으로 본 게 가장 정확하니까 그건 한 삼 개월, 뭐, 뭐 어떤 경우는 사 개월 정도 간격에 한 번씩 내시경을 보게 됩니다.
예. 음. 음, 음. 예. 수술 받고 시술 받고 하신 분들 중에 강박적으로 물을 굉장히 자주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예.
이거 의미가 있는 행동인가요?
이게 그 약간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우리가 이제 그 방광암이라는 게 뭐 담배 연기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매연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직업적 요인들이 있거든요.
예. 네.
이런 걸 통해서 폐를 통해서 뭐 이렇게 이제 우리 몸으로 돌면서 이제 소변으로 배설되게 되는데, 이 발암물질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물을 많이 마셔주면은 아무래도 소변을 좀 더 자주 보게 되고 빨리 씻어내 버리니까 예, 그런 게 조금 기대할 수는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런 효과. 아, 그게 이제 자기 전에 많이 드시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죠?
아, 그렇죠.
<laughs>
이게 낮에 이제 들어온 것들이 중요하니까 미리 좀 많이 먹는 게 중요하니까 오전 중에 물을 많이 먹는 게 사실 더 중요한 것 같고요.
예. 음. 예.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먹으면은 너무 힘들죠.
자다 깨시잖아요.
예, 너무, 너무 힘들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하시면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어, 그 어떤 분들은 내가 방광암 치료받으면서 회를 끊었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십니다.
네. 음.
이거는 무슨 얘기예요?
어, 우리 보통 회라든지 이런 뭐 나름식 같은 것들이 이제 우리 뭐 장염이라든지 이런 거랑 관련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항암 치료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좀, 좀 금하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일반적인 방광암 치료는 어, 그런 항암 치료를 하지도 않을 뿐더러 사실은 뭐 이런 것과 아무 관련이 없는 거기 때문에 회는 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음. 음. 네. 상관이 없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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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그러면 어, 요렇게 오늘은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광암, 자, 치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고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어, 우리 방광암은 이제 가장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거는 이제 사실 발암물질에 대한 노출을 줄이는 거죠.
음. 네.
예.
음.
혹시 또 노출이 된다 하더라도 또 물 같은 거 많이 마셔주고 하면 또 배출이 빨라지는 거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발암 요인이 담배 같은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담배 같은 거를 끊는 게 좋고, 혹시나 뭐 직업적인 뭐 문제가 있다가 하면은 어 우리 뭐 이제 관련해서 좀 피할 수 있는 그런 걸 조금 강구하셔야 될 것 같고, 또 매연, 뭐 환경 호르몬 등등 이제 안 좋은 환경을 피하고 깨끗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예. 음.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쨌건 조기에 발견하면은 그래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는 암, 비교적 관리가 잘 되는 암이 방광암이거든요.
네.
그래서 혈뇨가 난다든지 뭔가 이상하면은 바로 병원에 오셔가지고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게 아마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역시 설명을 듣고 좀 알고 나니까 좀 덜 불안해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예.
오늘 나오셔서 방광암에 대해서 자세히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남종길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눈에 보이는 혈뇨의 구십 퍼센트는 암이 아닌데 십 퍼센트는 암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 퍼센트 무섭잖아요. 불안하잖아요. 비뇨의학과에서 반드시 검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TV닥터 인사이드 다음 주에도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